스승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저는 인류 대민 사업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인류 대민 사업을 나가기 위해서는 지식인의 근기와 급수에 따라 해당 국가들과의 인연이 다를 것 같은데, 예를 들어 저의 경우는 유년 시절부터 미국, 유럽, 일본 등을 동경했고 그 나라들의 문화와 지식들을 많이 접하고 언어 역시 영어나 일본어 등을 공부하면서 성장해 왔습니다. 이렇게 자신이 평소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한 나라들 위주로 결국 인류 대민 사업을 준비하고 직접 그런 나라들과 인연이 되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가르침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가 무엇을 하나 운용하는 데 대해서 너무 특별하게 갖춘 사람만 운용하는 것이라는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이 식당을 하나 운용을 하려면 말이죠. 요리사도 있어야 되는 반면에 그릇 씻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연탄불 가는 사람도 있어야 돼요. 이게 다 있어야 이 식당이 운용되는 거거든요. 인류 대민 사업을 하는데 우리가 인류 대민 사업인데 영어를 잘한다 뭐 이러니까 가가지고 현장에 가는 사람만 인류 대민 사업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인류 대민 사업을 하는데 힘을 북돋아주는 국민도 있어야 돼요. 거기서 내가 재주를 갖춰놓은 사람도 현장에 갈 사람도 있어야 되고, 현장에 가니까 관리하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그 뒤에서 또 봉사 요원이 또 따를 수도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다 같이 이렇게 하면서 인류 대민 사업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 진리로 공부를 하고 있는 것도 인류 대민 사업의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스승님이 왜 지금 크게 환경을 못 만들까요? 공부대에서 같이 진짜로 공적으로 뭔가를 뜻을 내갖고 같이 하고자 하는 그런 사람이 아직 안 나오기 때문에 내 혼자 다 감당할 수 없으니까 법문을 계속 만들고 자료만 만들고 있을 뿐이지, 지금 당장이라도 일은 할 수 있는 그런 힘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 내 혼자 하는 것이 아니기에 뜻을 같이 하는 사람이 조금씩 나올 때까지는 아직까지 표를 안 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부 다 인류 대민사업 한다고 우리가 언제 나갑니까? 나가기는 뭘 나가? 현장에 나갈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들은 나가고, 뒷바라지 할 사람들은 하고, 그렇게 해놓고 나면 우리가 그 중간에 갈 사람 가고, 이런 것들이 다 질서 있게 움직여집니다. 제일 먼저 무엇을 하느냐? 인류 기아는 우리가 인류 기아부터 없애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이 세상에 제일 어려운 게 뭘까요? 기아로 허덕이면서 어떻게 할 수 없어서 죽어갈 수밖에 없는, 이것이 제일 지금 수군 사업입니다. 이걸 하는 데는 힘들기는 하겠지만 이거 없이는 인류 대민 사업이 시작이 안 된다. 제일 어려운 사람부터 구해라. 그 일을 할 능력이 없다면, 그만한 지혜가 없다면 국제사회를 이롭게 할 수 있는 그런 길도 여는 것도 잘못된 것이다. 인류 대민사업이 뭐냐 하면 후진국들이 사람답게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후진국을 사람답게 살 수 있도록 우리가 기술이 있으면 기술도 같이 나누고, 이 지식의 실력이 있으면 실력도 나누고, 다 같이 국제사회가 이게 우리가 3대 7로 해갖고 70%가 전부 다 준비가 다 됐다면, 이 30%가 잘 사는 나라가 됐다면 70%의 그 뒷받침이 아직까지 있어서 우리가 잘 사는 것이고, 지식인들이 이만큼 생산이 됐다면 아주 희생을 하면서 고생한 백성이 있어서 당연한 것이고, 우리가 이만큼 일어났다면, 인류가 일어났다면, 인류가 일어나는데 희생된 이 백성들도 둘러보고 가야 되지 않겠는가? 3대 7의 법칙으로 인자는 이 사회를 다시 둘러볼 때다. 이걸 둘러보지 않고 그냥 너희가 잘 살라고 한다면 인자는 전부 다 충돌할 것이다. 이것이 엄청난 사회의 불행을 초래하게 됩니다. 둘러봐야 된다. 그래서 이 대한민국은 70%의 3대 7의 법칙으로 선진국의 30%의 발바닥에 있고 70% 후진국의 머리 꼭대기에 앉아있는 대한민국입니다.
후진국은 우리 손이 필요하고, 그래서 그 사회들이 전부 다 성장하는데, 기본적으로 성장하는 데는 우리가 이끌어줘야 되는 기술도 우리가 가지고 있고 지식도 가지고 있고 힘도 가지고 있고 다룰 수 있는 능력도 가지고 있고, 하늘이 인류를 움직여서 우리한테 그 힘을 다 줬습니다. 이걸 좀 다 장착하고도 우리 할 일을 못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전부 다 힘들어지는 겁니다. 너희들 할 일을 찾아야 전부 다 할 일이 있고, 먹고 살고 돈 버는 일은 너희들이 할 일이 아니고 너희들이 인류 사회에 얼마나 필요하게 사느냐가 우리의 할 일이에요. 국제사회가 우리를 기다립니다. 그게 누군지는 몰라. 그러나 구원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다. 그게 후진국이. 선진국에는 우리가 성공이 뭔지를 찾고 있다. 내가 누군지를 모르고 찾고 있다. 인류에 우리가 존경을 받으면서 살 방법을 모르니까 찾는다. 돈은 엄청나게 벌어놨는데 인류의 존경을 못 받는다. 서로가 대립을 하고 지금 이러고 있다. 그러한 우리의 이 해답을 찾는다. 그래서 각국의 선진국의 대표들이 모여서 뭔가 노래 보자고 자꾸 모이고는 있어도 새로운 패러다임은 안 나오고, 이것이 10년, 20년을 가니까 이상한 일들이 막 벌어지는 겁니다. 이 총체적인 걸 만지는 것이 인류 대민사업이에요. 그 중에서도 기아 제로 프로젝트. 우리말로 하니까 못 알아듣더만. 헝거 제로. 기아라는 소리는 우리만 써요. 우리 민족만. 국제사회 나가니까 기아하니까 뭐 기아 자동차를 이야기하더래요. 기아라 하니까 국제사회는 뭐나 헝거. 아, 근데 많이 컸죠? 세계 홍익재단이 지금 워싱턴에 마련됐습니다. 세계 홍익재단을 직접 운용할 것이고, 요 안에서 기아 제로 프로젝트, 요걸 지금 다듬어 갈 것이고, 이걸 다듬어서 인류 대민사업까지 여기서 포괄적으로 만져나갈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인류의 지도자들하고 같이 머리를 맞댈 것이고, 대한민국은 원래 기획을 해야 되는 나라입니다.
인류 사회를 풀어나가는데 기획을 바르게 해 나온다면 경제적인 힘은 전부 다 국제적으로 다 줘놨어요. 손을 잡고 국제적으로는 힘을 줬지만 지혜는 대한민국이 열게 해줬다. 대한민국은 인류 기획사가 돼야 됩니다. 너희들이 인류에 필요한 기획을 해온다면 인류는 전부 다 거기다 투자를 하게 돼 있다. 이제 국제사회의 일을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가 대한민국의 갈 방향이 달라지는 거예요. 국제사회에 돈 벌러 나가서도 안 되고 국제사회에 필요한 일을 하러 나가야 된다. 그러면 돈은 벌려고 안 해도 엄청나게 줍니다. 잘 쓰면 되죠. 국제사회에 돈 벌러 나간다. 적반하장이죠. 대한민국이 우리가 부끄러워가지고 고개 들 수 없을 만큼 이 나라가 망할 뻔했습니다. 이 나라가 없어질 뻔했어요. 불씨가 꺼질 때 국제사회가 들어와서 우리를 불씨를 다시 붙이고 이렇게 해서 다시 구해놓고 인류가 다 가지고 있던 이러한 잠재력을 이 대한민국으로 어떤 식으로 들어오게 해서 몇십 년 만에 대한민국을 이만큼 힘을 갖추게 해놨습니다. 우리는 국제사회를 위해서 무엇을 했던 거? 아무것도 한 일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인류사회에 우리가 잘 빌라고 들고 한류 열풍을 이야기한다 해서 되는가? 춤 조금 잘 춘다고 인류에서 언제까지 너희를 바라볼 건가? 노래 조금 잘한다고. 노래를 해도 그 안에다 메시지를 주었는다면 이건 달라질 것이다. 춤을 추더라도 춤을 추면 인기가 있지만 그 다음에 모여서 말을 하는 것은 용기를 주는 말을 한다면 그건 달라질 것이다. 한류를 꽃피워야 되는 거지 인기만 얻어서는 안 되는 거지. 그 다음에는 인기만 얻고 나서 자기 할 일을 못하면 얼마나 찬바람이 들어올 거는 생각을 하지 않았는가? 우리는 선진국에도 도와야 되고 후진국도 도와야 되고, 선진국은 정신적으로 도와야 되고 길을 찾아서 이끌어주는 그런 일을 해야 되고 기획을 해줘야 되고, 후진국은 직접 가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술도 논아줘야 되고 인류 사이와 손을 잡고 같이 살 수 있도록 이끌어도 줘야 되고, 굶어 죽는 사람들이 왜 굶어 죽고 있는가를 바르게 알게 일깨워줘서 자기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런 걸 만들어줘서 일을 하며 인류 사회가 같이 사는 그런 길을 찾아주는 이게 인류 대민 사업입니다. 내가 짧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니 우리 홍익 인간들이 7천만 년 만에 깨어났다면, 인류의 에너지를 우리한테 퍼먹였다면 우리는 인류에 빛나는 일을 해야만 되게끔 돼 있어서 이제 이 일을 안 하고는 대한민국은 견디는 나가지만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한다. 대기업을 이만큼 키워놓은 것은 인류를 이끌어줄 수 있는 힘을 키워놓은 것이다. 국민을 이끌고 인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이 길을 못 찾으면 두 번 다시 길이 없습니다. 전부 다 축소되고 일반적으로 분해되죠. 큰 일을 하라고 대기업 만드는 겁니다. 쪼매난 일을 하라고 대기업을 만드는 게 아니고, 그러면 소기업을 만들지. 큰 일을 하라고 대한민국이에요. 대한민국 이름을 생각을 해봐라. 이게 어떤 이름인지. 인류를 쓸어 안으라고 대한민국입니다. 내 나라 내 이름도 아마 깊이를 모른다면 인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7,000년의 역사에 대한민국이라는 국호를 가졌고 이 대한민국을 빛내야 되는 겁니다. 조선 땅을 빛내는 게 조선은 없어졌어. 그는 걸음이고, 대한민국을 일으켰으니 대한민국을 빛나게 해야 된다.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이지 조선 사람이 아니에요. 코리아가 아니다 이 말이야. 고려 사람이 아니야. 고려의 후예지. 우리는 앞으로 국호를 쓸 때도 대한민국을 써야 돼. 인류 대민사업은 시작하면 지혜롭게 누구든지 우리가 같이 동참할 수 있도록 세계가 같이 박수를 치면서 동참할 도록 만들 테니까 기대해도 좋습니다.